안녕하세요. redisGate 권대혁입니다. 아, Redis 사용, Redis에 대해서 아, 그 동영상을 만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Redis 데이터 타입과 그 활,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Redis는 어, 총 여섯 개의 데이터 타입이 있습니다. String, list, set, sorted set, Z, 줄여서 Z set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hash, stream 이렇게 있고요. 어, 그리고 string과 나머지 다섯 개 데이터 타입의 큰 차이점은 string은 키와 value가 일 대일 관계고요. 그러니까 키 하나에 value가 하나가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 다섯 개의 데이터 타입은 키 하나의 value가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각 어, 데이터 타입별로 명령 개수고요. 그래서 이, 이거하고 어, 서버 명령들하고 다 합치면 이백여 개, 데이, 어, Redis에서 사용하는 명령 개수가 한 이백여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명령 시작 알파벳. 그래서 string은 특별히 어, 시작하는 알파벳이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리스트는 주로 L로 시작하고 몇 개 명령은 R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set은 S로 시작하고 sorted set은 Z, hash는 H, 맨 마지막에 있는 stream은 X로 시작을 합니다. Stream은 Redis 오 점 영에서 새로 추가된 데이터 타입입니다. 그 다음에 있는 설명은 각 그 데이터 타입별 어, 어, 성격, 특징에 대해서 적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것은 각 데이터 타입별로 대표적인, 사용되는 대표적인 명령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ommon에 대해서, common은 각 데이터 타입에 모두 쓸 수 있는 키를 관리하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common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common은 스물두 개의 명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능은 어, Big O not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 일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 이 성능 Big O notation에 대해서 어, 잠깐 그 화이트보드에 쓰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ig O notation을 크게 이렇게 어, 세 가지로 표현을 하죠. 일, 이, 삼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는 Big O에 괄호하고 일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로축이 어, 이 dataset 집합 안에 있는 데이터 개수고요. 개수고 이쪽이 시간입니다. 그런데 Big O, Big O notation으로 일 이렇게 돼 있는 것은 데이터 개수가 아무리 많아도 데이터 개수에 상관없이 일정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데이터 개수가 열 개가 있던 백만 개가 있던 천만 개가 있던 상관없이 일정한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 사이언스에서는 이렇게 처리되는 것이 가장 좋은 거죠. 네. 그렇고요. 두 번째가 로그 n입니다. 로그 n은 데이터 개수에 따라서 어, 처리 시간이 로그 함수 그래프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돼서 처음에는 데이터 개수가 많아지면 처리 시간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데 어느 시점 이후부터는 데이터 개수가 아무리 많아도 처리 시간은 거의 일정합니다. 거의 올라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 개수가 십만 개 있을 때나 천만 개 있을 때나 여기 처리 시간이 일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로그 n으로만 처리가 돼도 어, 상당히 좋은 어, 성능이 좋은 어, 그 처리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 것이 삼 번이 n인데요. 이것은 데이터 개수에 따라서 처리 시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계속. 그러니까 어, 데이터 개수가 만 개일 때는 이만큼 늘어나고 백만 개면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처리 속도를 갖는 거면 사실 컴퓨터 쪽에서는 거의 어, 쓸 수가 없죠. 데이터 개수가 아주 적을 때만 쓸 수가 있고 많아지면 쓸 수가 없는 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Redis에서는 Big O 각 명령마다 Big O notation으로 그 처리 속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개는 이렇게 일이거나 로그 n의 처리 속도, 처리 속도 내에 이 안에 처리 어, 명령들을 처리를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요. 자, 어, 성능 Big O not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대표적인 명령은 del. Del은 어, 키를 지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rename은 키를 이름을 바꾸는 거고요. expire 명령은 키에 그러니까 어, 일정 시간을 줘서 그 시간이 지나면 그 키가 자동으로 삭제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keys는 어, Redis 디비에 저장된 키들을 조회해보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키를 삭제하는 건 del하고 key 하면 되고요. 키를 여기다 여러 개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unlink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Unlink는 어, 이렇게 그 set이나 리스트 같은 그 키 하나에 데이터 멤버 개수가 상당히 많을 때, 여기 있는 것처럼 약 뭐 백만 개 이렇게 있을 때는 del로 이 키 하나를 지우는데도 시간이 좀 상당히 어, Redis 기준으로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unlink라는 명령을 사용을 하면 우선 키 부분은 지우고 나머지 멤버 데이터 부분은 Redis 서버 아, 안에서 어, cron이 돌면서 나중에 좀 천천히 지우게 되는 거죠. 요거에 대해서 잠깐 페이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요. 예. 여기 보시면은 어, set data type의 키가 어, 키 하나에 백만 개의 멤버가 있을 때 였고요. 그것이 차지하는 메모리는 십이 메가바이트일 때 있을 때 del 명령으로 삭제했을 때 시간이, 여기 지금 단위가 microsecond입니다. 그래서 이 사만 사천 microsecond, 그러니까 millisecond로 하면 사십사 millisecond가 걸리는 거죠. Del 명령으로 했을 때 이렇게 걸리고요. Unlink 명령으로 삭제하면 이십오 microsecond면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처리 시간을 비교하면 약 천칠백 배 정도 unlink가 빠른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가 많을 때는 어, unlink로 삭제를 하면 좋은데요. 예. 사실은 지금은 이제 unlink 명령이 새로 나와서 이제는 어, del 명령을 쓰지 마시고 다 unlink 명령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Unlink에서 알아서 다 이렇게 삭제를 잘 해주니까요. 예, 그래서 del하고 unlink 명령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키 이름 변경하는 rename, rename key, new key 이렇게 하면 이름이 바뀌고요. 그 다음에 키 삭제 만료 시간을 설정하는 expire 명령, expire key하고 시간 주고 여기는 초 단위입니다. 그래서 육십 이렇게 해주면은 이 키, 이 데이터가 육십 초 후에는 자동으로 사라지는 거죠. 어, 사실 많은 데이터들이 영원히 계속 갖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어떤 일정 시간, 그게 하루가 됐든 일 년이 됐든 지우면 자동으로 사라지게 되는 데이터들이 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자동으로 지워지니까 훨씬 나은 거죠. 어, 이 기능을 안 쓰고 뭐 batch job을 별도로 만들어서 batch job이 일정 주기마다 돌면서 키들을 삭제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이제 그 batch job을 만들어야 되고 그걸 일정 주기마다 돌려야 되고 그래서 그게 제대로 돌았는지 batch job 프로그램이 제대로 됐는지를 관리해야 되고 해서 어, 개발하고 관리하는데 훨씬 그 일이 하나씩 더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별도의 batch job을 만들지 마시고 여기 있는 expire로 해서 키를 지우는 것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 다음에 키 조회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keys s하고 별표를 하면 어, Redis 디비 안에 모든 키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keys하고 user 별표하면 user로 시작하는 키를 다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일반적으로 운영 서버에서는, 개발 서버에 개발할 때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운영 서버에서는 사용을 금기시 하는데요. 네. 어, 오리지널 버전은 그렇고요. Enterprise 버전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사용이 가능하고 서버에도 어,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음, Enterprise 버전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keys 명령을 한번 쳐보면은요, 이렇게 나오죠. 그럼 키가 어, 아무 순서 없이 나옵니다. 예. 키가 전혀 아무 순서 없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는 어, string도 있을 테고 뭐 리스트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키가 섞여서 있겠죠. 근데 이제 keys에서 내가 string string 키들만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치시면 string 키들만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sort해서 보기 좋게 sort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string에 user로 들어가는 키들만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치시면은 user로 시작하는 오, 유, user로 시작하는 키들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니고 키에서 몇 가지 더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키의 value하고 메모리를 보고 싶다 라고 하면 어, value가 나오고 이 키가 차지하고 있는 어, 키와 value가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도 보여줍니다. 어, 밑에 못 보신 건 그 피피티에 있으니까요. 그걸 보셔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나온데 쭉 올라갔는데 어, 첫 번째가 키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이 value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어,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 바이트입니다. 예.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기가 불편하면 뒤에 테이블 옵션을 테이블 옵션을 사용하면 아, 테이블 형태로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하면 어, keys user로 시작하는 거고 string이고 value하고 메모리를 보는데 테이블 형태로 본다라고 하는 거고요. 맨 위에가 그 명칭이 나오는 거죠. key, value, 메모리. 그 다음에 실제 키들이 sort돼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키에 해당되는 value들, 그 다음에 차지하고 있는 메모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enterprise 서버에서는 어, 서버에 Redis 서버에 부담을 주지 않고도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keys 명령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부분 다시 한번 어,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 keys 별표 string 하면 string 어, 키들만 나오고요. 여기에 리스트, 뭐 set, sorted set 이렇게 다 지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user로 시작하는 string 명령들 나오고 keys users string의 value memory 하면 value하고 메모리가 나옵니다. 이외에도 더 다양한 옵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나오는 것을 테이블 형태로 보고 싶으면은 테이블이라고 지정하면 키들을 조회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데이터 타입은 아니고 데이터 타입을 대표하는 어, 대표하는 것이 아니고 공통으로 쓸 수 있는 comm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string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